자, 왼쪽 사주 보면은 계묘년 갑자월 을사일 경진시. 오른쪽 삼십사 세 남자는 어, 계유년 을묘월 을묘일 무인시. 왼쪽 사주부터 왼쪽 사주. 자, 왼쪽 사주는 이재명 대통령하고 칠십 퍼센트가 닮았다. 사주가. 이재명 대통령이 계묘년의 갑자월이지요. 그 다음에 을목까지 똑같지요. 계묘년, 갑자월, 을. 이재명 대통령은 을유일주고 여기는 을사일주다. 그러면 연, 월, 일만 봤을 때 어느 사주가 더 좋아요?
이, 오른쪽, 왼쪽 사진.
이 사주가 더 좋아요? 어, 대통령 사주가 더 좋아?
을사.
이게 훨씬 낫지요. 조우가 탁 맞잖아. 을사가. 그 다음에 시도 괜찮지요. 시도 경진시니까 재생관을 해지요. 재생관. 예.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어, 을경합으로 피가 잘 돌아가지요. 대통령보다 나은 여통령 사주다.
음.
여통령. 좋은 사주예요. 예를 들어서 기유, 그 다음에 을해, 을사, 경진.
성형외과.
우리 집사람 사주인데 너무 닮았어.
<laughs> 비슷하죠.
을사 경진은 똑같아. 을해인데 갑자예요. 나무, 나무, 물, 물. 여기는 편인, 여기는 정인이에요. 우리 집사람인지 알고 깜짝 놀랐어. <laughs> 예. 그러니까 뭐야? 여기하고 여기하고 짬뽕 한 게 이거야.
네.
예. 대단한 사주예요. 대단한 사주. 예. 보통 사주가 아니다. 어. 자, 그러면 일단 이 사주에 대해서 궁금한 거 적어놓고 여기에 대한 풀이. 의뢰하신 선생님이 첫 번째 궁금한 거.
아, 병오년 일 년 운세요.
병오년 운세, 병오년, 병오년 운세, 예, 병오년 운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삼월 이십팔 일 날 제가 시험 보는 게 있는데,
삼월 이십팔일 날 시험 합격운, 시험
네, 합격 여부, 합격운.
합격 운. 자, 그러면 병오년 운세부터 봅시다. 자, 병오년 운세를 보려면 병오년 운세는 어, 원국이 육십오 퍼센트 중요하고 대운이 이십 퍼센트 중요하고 이 운세 요거는 세운은 세운은 십 퍼센트 중요하다. 십 퍼센트. 그러면 이제 구십오 퍼센트지요. 원국 육십오 퍼센트, 대운 이십 퍼센트, 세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월운 일진 합친 게 월운 플러스 일진 합쳐서 오 퍼센트 요 정도가 작용을 하는데 병오년 운세를 보려면 이제 한 달 남았죠. 병오년이 한 달 남았는데 입춘이 한 달 남았는데 원판을 보고 요거 요거 원판 에, 원판에 오행구족격으로 조후도 맞고 조후도 맞고 큰 문제가 없지요. 원판에 큰 문제가 없다. 다만 아쉬운 게 원국에서 아쉬운 게 뭐가 있어요? 하나가 있다라면 원판에 아쉬운 게 하나가 있는데 오행구족격도 다 좋은데 뭐가 뭘로 바뀌면 좋을까?
자수가 해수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물을 못 먹는 나무다. 요 물만 먹어. 요 자월의 물은 수생목이 안 돼. 여기 없으면 어떻게 돼요? 요거. 그러면 사목이 되는 거야. 다만 진토가 있어가지고 천만다행. 여기가 만일에 술이라면은 안 좋지요. 을목에 근이 없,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이 자월 동짓달의 물은 너무 얼어서 이 나무가 수생목을 못한다. 그래서 만일에 임수나 해수가 하나 있었으면 임수나 해수 이렇게 임수나 해수가 하나 더 있었으면 참 수생목이 원활하게 되는데 여기가 을해월에 태어났다. 이러면 조금 어, 이 물을 칼칼 먹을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원판에는 그거 외에는 문제가 없지요. 격도 자중 계수가 투간됐으니까 이것도 여기도 자중 계수가 투간됐지요. 똑같이 편인격이다. 똑같이 등락예갑이고 등락예갑. 그러니까 뭐야? 일단은 후원자라든가 항상 사람이 모인다. 사람이 모인다. 사람이. 그런데 요거는 양날의 칼이에요. 이 겁재는 이 겁재는 조후로 보면 저 갑목은 조후로 보면 희신이야.
그런데 억부로 보면 뭐가 돼요? 저 갑목이 이 사주에 억부로 보면 억부 기구신이 되지. 구신이 되는 거야. 왜? 월지가 인성 비겁이면 비견겁재는 무조건 기구신이다. 월지가 인성 비겁이면 기신 구신이다. 비견겁재는. 그래서 이거는 양날의 칼이에요. 조후는 해결되지만 사화라든가 갑목이 이 사주에서 조후를 해결하는 게 두 개지요. 요거 두 개가 조후는 해결하지만 조후는 해결하지만 어, 문제는 억부로 봤을 때는 이게 내 경쟁자, 내 경쟁자이자 왜? 나는 여기 에, 에, 그, 에, 항상 어, 어떤 일에 경쟁자가 따르는데 요거는 뭐야? 내가 이용하고 활용할 수도 있는 사람이고 아니면 내 재산을 노리는 사람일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이 겁재가 두 가지 역할, 양날의 칼이다. 예. 자, 그러면 항상 조심해야 될 게 겁재가 있으면 뭐 육친으로 뭐가 올 때 조심해야 돼.
정재,
정재가 올 때 조심해야지. 그러면 정재라는 글자가 뭐예요? 이 사주에서. 아니, 뭐 오행에서, 육친에서 정재가 오려면 뭐가 와야 돼?
무토,
천간에.
무토요.
무토가 올 때 주의하라. 무토 정재가 올 때 조심을 해야 돼요. 내년 운에서. 그 다음에 편인이 오면은 편인은 뭘 노리고 있어? 편인이 노리는 게 하나 있어.
식신,
식신이죠.
편인도
식신이 오려면 어떤 글자가 와야 돼? 천간에.
정,
정화가 와야 돼.
정화,
네.
정화. 이게 식신이에요. 식신이 오면 요 놈은 어떻게 가만히 있다가 요거를 이제 잡아먹으려고 도식을 하려고 한다. 도식을 하려고 한다. 이 겁재는 요거만 보면 광분을 해요. 무토만 보면은 사기 쳐먹으려고. 예. 자, 그 다음에 지지에는 요 이제 상관은 뭐가 올 때 조심해야 돼. 어떤 글자?
정관.
정관이죠. 정관은 신이죠. 정관은 신이야. 평상시에는 상관패인 상관생재를 하다가 요게 오게 되면 요걸 이제 순간적으로 내 역할을, 내 할 일이 상관패인과 상관생재 재테크를 잃어버리고 순간적으로 요거 상관정관에서 구설시비가 날 수가 있다. 그러면 천간지지, 지지, 지지에, 지지의 식신은 오화인데, 오화. 이거는 그나마 괜찮아요. 편인 도식을 시키려고 했는데 자오충으로 사화가 사오 방국으로 잡아줘. 위에는 못 잡는데 정계충을 했는데 저걸 못 잡는데. 예. 근데 큰 도식은 안 돼요. 큰 도식은 되지 않는다. 왜? 이 정화는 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자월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수가 정계충을 해도 완전히 도식을 시키진 못한다. 이렇게 해고 대운을 봐야 돼요.
자, 용신이 뭐예요? 용신이 이 사주의 자월이니까
사.
사화.
예, 사화, 사화고 그 다음에 운에서는 사오미죠. 그래서 지금 사는 지내갔고 사는 지내갔고 그 다음에 오도 지금 지나갔지요.
지난.
오도 지나갔어. 대운은 일 년 일찍 오기도 하고 늦게 오기도 하는데 과도기, 이 오대운은 좋은 대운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을목이 원래 정관이 좋은데 을경합으로 한번 묶여 있어요.
네.
또 묶이면 깝깝해. 이거에 대해서. 이거 이거. 이게 이제 남자도 되고 직업도 되는데 이게 한번 묶여 있을 때 다시 묶이면 이게 깝깝해요. 관이, 관이. 관에 대해서. 근데 뭐야? 이 신금은 여기 경금이 없으면 이 신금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을경합으로 두 번 묶여 있는데 신금이 와서 묶여 있는 을경합, 을경합을 풀어줘. 이게, 이게, 이게 을경합을. 그러면 이제, 에, 이게 이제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을경합이 있을 때 신금이 오는 거하고, 어, 그냥 신금이 오는 거하고는 틀리다. 그 다음에 미토가 왔지요. 오화보다 두 배 열이 강한 오리지널 이제 용신운이 왔지요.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작용하는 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칠 세 정도. 육십육에서 육십칠 정도부터 저기부터 이제 본격적인 마지막 인생의 전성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원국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어, 어, 일단, 어, 대운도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운으로 가면은, 자, 이, 삼, 사, 오, 육, 칠 경이지. 이월이 경, 신, 임, 계, 갑, 을, 그 다음에 인, 묘, 진, 사, 오, 미. 자, 팔은 자, 내년 운을 볼 때 이월, 삼월을 봅시다. 여기 동그라미지. 이월, 삼월은 왜? 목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주에 일단 조후로 희신이다. 조후로 봤을 때 자월생에게 이월이 조금 더 낫지요. 삼월보다는. 삼월은 습목이고 이월은 뽀송뽀송한 임목, 대림목이죠. 그러니까 이월은 동그라미, 삼월은 세모, 삼월은 세모, 사월에 주의를 해야지.
왜 주의를 해야 될까? 을목은 갑목과 을목이 자월에 태어났으면 물이 오면 안 좋은 거예요. 여기 병화나 정화 무조건 빨간색이 떠야 돼. 천간에 빨간색이. 예. 여기 자월생인데 물이 오면은 어 이게 부정적이고 이 지지도 지지도 자진합수가 있는데 자진합수. 이럴 때는 주의를 해야 된다. 이럴 때는 어, 어떤 거래라든가 이런 걸 좀 주의를 해야 되고 약간 우울해질 수가 있는 게 요게 사월이다. 진토가 올 때. 묘진목으로 목도 강해지고 자진합수, 수목이 강해지니까 잘못하면 재가 나가지요. 목극토로 어, 재. 이럴 때 주식이라든가 뭘 하면은 어, 날릴 수가 있다. 손해볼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오월부터는 괜찮지. 아무리 천간에 계수가 있어도 일단 사오미로 가는 거, 여기는 일단 큰 문제가 없다. 사오미로 가는 거는 문제가 일단 없다. 예. 그러면 내년 삼월에 시험, 시험 봐요. 내년 삼월이야. 삼월이면 삼월 며칠이라 했어? 삼월 이십팔 일.
이십팔 일이요.
삼월 이십팔 일이면 신축일이네. 그러면 을사년, 아, 을사년이 아니라 병오년, 병오년 삼월이 신묘월, 신묘월, 시험날이 신축일, 신축일이에요. 이날 이제 합격운, 어떤 시험에 합격운을 보게 되면, 자, 올해 자체 대운하고 세운인데 원래는 시험은 세운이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해요. 을사라는 이 글자, 을사라는 이 운이, 예, 을사를 여기 집어넣어 보면, 아, 을사가 아니라 병오지요. 예, 을사가 아니라 병오지. 병오를 여기에 집어넣으면 을목에 꽃이 활짝 피면서 지지는 사오 무난하지요. 그 다음에 신금과 신금, 이게 관성이에요. 을목에게 관성이에요. 예. 물론 여기 경금이 없으면 이 싹이 잘리는데, 을신축으로 싹이 잘리는데, 일단은 관성운은 합격 가능성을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는 거예요. 합격 가능성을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본다. 예, 축중신금도 관이고, 축중신금도 일단 관이고, 예, 월도 관이죠. 월에도 관이 있고 원국에도 관이 약한 게 아니에요. 재생관을 하고 있고 사중경금이 있기 때문에 저 가, 관이 약한 건 아니다. 약한 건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이혼이 잘 안 된다. 싸워도 이혼이 잘 안 돼요. 예. 이렇게 딱 을경합을 딱 차고 있기 때문에 어디로 도망가질 못해. 도망가질 못한다. 예. 자, 그래서 어 이제 예, 합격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고, 자, 팔월 가봅시다. 자, 팔월은 어, 일단 동그라미와 세모가 같이 있는 달인데 천간은 좋고 지지는 세모다. 왜? 신자진수 삼합으로 가기 때문에 을목이 병화만 내면 좋은데 지지는 신자진 수국 어, 합을 해서 월지오행으로 가고 있다. 그 다음에 구월은 세모고 을목이 정화를 말려면 필 듯 필 듯 피지 않는다. 그 다음에 시월 같은 경우는 군겁쟁제지만 이게 정재 정재인데 강하게 올 때는 큰 무리가 없다. 이 겁재가 이렇게 강하게 올 때는 큰 문제가 없다. 그 다음에 십일, 십이 일단 자월생이 해자축으로 갈 때는 세모다. 동그라미는 아니다. 예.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 어, 내년 사월 조심하고 사월 조심하고 어, 팔월 시는 나쁘다 그랬지요. 왜? 상관정관이 되니까. 상관정관이 되니까 팔월, 사월, 사월, 팔월 주의할 달이 요 정도 된다. 예. 합격 가능성은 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면 되고 또 궁금한 거. 오늘 이렇게 써놓고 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상관경관, 군겁쟁제, 편인도식 먼저 써놓고 요걸 대입을 짝짝짝짝 해가면 내년에 뭘 조심해야 되는가. 예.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면 어, 계유월, 계묘월, 그 계묘일 무인시 삼십사 세 남자. 일단 궁금한 걸 적어놓고 여기에 대해서 의뢰하신 선생님이 우측사주 궁금한 거.
어, 현재 회계사 일 차 작년에 합격했거든요. 그래서 네, 네, 올해 유월에 이 차 시험을 보는데 시험
회계사 일 차 합격. 유월에 이 차 시험을 본다.
예, 합격,
유월에 이 차 시험을 본다.
합격, 예.
합격 운. 아까 유월이, 아까 이 왼쪽 사주일 때 유월이 무슨 달이라 그랬나? 무슨 달?
가보, 가보달.
갑오지. 그러면 갑오를 보면 돼. 이 사주에서 어, 병오년 갑오월을 놓고 보면 돼요. 자, 을목이 병오년, 이건 뭐 끝내주지 일단. 왜? 을목이 병화만 보면은 무조건 먹고 피는 거니까 지지도 인호합화라든가 문, 큰 문제가 없어요. 병오년 자체는 운은 괜찮다. 그 다음에 갑오가 오게 되면, 갑오가 오게 되면 어, 등락예갑이 있지. 내가 타고 올라갈 수 있어, 갑목을. 그 다음에 오화도 무난하고 일단 운은 무난한데 이 사주에 결정적으로 관이 너무 약하다. 목다금자.
왜 회계사 시험에 관심이 있느냐? 회계사는 무조건 세무사, 회계사, 금융은 제외. 요것 때문에 지금 회계사 하려는 거예요. 이 재가 없으면 절대 저 회계사, 세, 세무사 이런 거 은행 뭐 금융 안 해요. 사주에 꼭 재가 있을 때 돈과 연관되는 직업. 이거를 일간 옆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회계사, 세무사 쪽으로 가려고 한다. 그런데 관이 약하고 여기는 일반 직장이 안 되지. 일반 사업도 안 돼. 직장도 안 되고 사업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전문자유직 프리랜서 회계사를 하는 건 맞아. 그런데 조심해야 돼요. 관이 너무 약해. 그런데 내년에 지금 관이 안 오지요. 오, 어, 병오년에 관이 안 와. 대운에도 관이 안 오지요. 이럴 때는 합격 가능성을 볼 때 오 대 오로 보는 거예요. 운은, 운은 나쁘진 않으니까. 이 꽃이 활짝 폈으니까 을목이. 그런데 관이 아니야. 왜? 화가 강해지면 이 관을 녹이려고 그래요. 이, 이거 화극금으로. 금다, 목다, 금절에 이게 합격인데 합격을 잠깐만 방해를 하는 요소가 있어. 예. 나보다 더 강력한 이 겁재도 있고 경쟁이. 그래서 만만치는 않다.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아까 거는 요건 칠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합격 가능성이 높고 이거는 거의 반반이고 떨어질 가능성도 내재돼 있다. 예. 이런 거야. 조금 더 해야 돼요. 여기 지금 회계사 합격하려면 무조건 삭발을 해야 돼. 오늘부터 삭발하고 딱 오 개월이면 합격이야. 근데 삭발 안 하면 떨어져. 삭발해야 돼. 예. 엄마도 무섭게 만들어야 돼. 예. 삭발해가지고. 그 정도로 투혼을 해야 돼. 예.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거. 두 번째.
음, 근데 지금, 아, 지금 직장하고 이게 떨어지면 이제 그만한다고는 얘기했다고 한데,
네, 서른네 살이면 이제, 예, 만일에 또 미련이 있으면 신금 유금이 있을 때 이십팔 년, 이십구 년 이때 미련이 있으면 한 번 더 도전을 이때면 신유방국 될 때, 신유방국 이십팔 년 이때는 한 번 해도 되는데 미련이 남으면 일단 나이도 서른네 살이고 일단, 어, 올해 안 되면, 어, 이십팔 년 정도, 어, 그 정도의 기회가 이때는 괜찮아. 왜? 신금이 신유방국하면서 묘신함으로 얘도 잡고 얘도 잡고 인신충으로 얘도 경쟁자를 다 물리쳐. 이 신이 다, 아, 이게 이제 내 거가 된다고. 그러니까, 아, 합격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거는 이십팔 년이다. 이십팔 년. 예. 그래도 이제 올해 합격 가능성이 오 대 오니까 끝까지 할 때까지는 해, 해대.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지금 직장하고 사업도 잘 안 된다고 하셨는데 이제 결혼을 결혼을 할
네, 직장과 사업은 안 된다. 네. 교육사업 상담사업인데 교육상담 복지. 사주가 사업자 사주가 아니다. 식상이 없지요. 식상이 없는데도 이 사람은 말을 잘하게 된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말을 잘해요. 왜? 비겁이 강하면 비겁이 과다해요. 몇 프로냐? 육십, 칠십, 팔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식상이 있는 거야. 이 사주는 식상이 있다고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을목 두 개가 참새가 조잘거려. 말을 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잘해. 예. 배짱은 약해도. 예. 그래서 교육사업과 상담사업, 복지사업, 요양사업 이렇게 교육상담이라든가 이런 쪽은 많은 사람이 와요. 만일에 회계사 떨어지더라도 교육, 상담, 복지, 요양 이런 쪽으로 정신적인 거, 육체로 때우는 거 이런 쪽으로 하면은 어, 더, 돈을 더 많이 벌어요. 이런 사주는 돈 벌 때 왕창 벌어. 왕창. 그래가지고 갑목올 때 예, 이 군겁쟁제, 요거는 군겁쟁제가 된다. 결혼 일찍 하면 큰일 나요. 왜? 누가 어떤 여자가 여기 와서 살아? 못 살아요. 살 수가 없어. 너무 세. 예, 이런 거야. 이 아버지 어머니 중에 누가 굉장히 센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위에. 예. 그래서 일단 떨어지더라도 여기는 어, 교육상담, 뭐 학원을 해도 되고 교습소를 해도 되고, 예, 어학원을 해도 되고 일단 그런 쪽으로 가면 돼요. 예, 만일에 떠, 떨어졌다고 어, 의기소침한 직장 들어가면 안 돼. 직장 들어가면 바로 때려치워요. 직장 생활은 할 수가 없다.
또 영어 학원을 차릴 생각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영어 학원 차리면 떼돈 벌어요. 이런 사주가 떼돈 벌어. 근데 이제 투자해서 날리지. 예, 겁재가 이제 워낙 강하기 때문에 나눠 먹어야 돼. 항상 나눠 먹어야 돼. 학원에면 돈 엄청 벌어요. 예. 근데 이제 건강이 문제. 건강이 문제. 뭐가 문제냐면 첫 번째는 위장 소화기라든가 이거 이거 면역력이 약해요. 이런 게 혈액암 조심해요. 아까 안성기 씨하고 송도순 씨 같이 혈액암이 이게 이런 거예요. 왜? 수가 있으나 수생목이 안 돼요. 나무가 이렇게 다섯 그루가 있는데 인묘목인데 이, 이걸 가지고 끌어다 다 먹어요. 나무 다섯 개가 개수 하나 가지고 먹어야 돼. 나무가 사목이나 마찬가지예요. 생목이 아니에요. 예, 이걸 가지고 예.
다행히 물운이 오니까 지금 금방 다행인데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 여기, 여기. 오십 대 후반 이때가 문제가 된다. 어디가 문제가 되느냐? 신장, 방광, 전립선. 반드시 전립선에 문제가 온다. 전립선에 문제가 와요. 언제? 무토일 때. 무게 앞에면 그냥 날려가요. 근이 없지요. 그냥 날려가는 거예요. 그냥. 이게 무게 앞일 때, 이럴 때. 오십 대 후반 이때. 오십 전에는 괜찮아요. 신장, 방광, 비뇨기가 아무 이상이 없어. 이럴 때는. 예, 이럴 때 문제. 근데 이것도 더 문제지. 폐대장, 폐대장, 디스크, 디스크. 곡각살이지요. 곡각살, 곡각살, 묘유증, 묘유증. 폐, 대장, 디스크. 그러니까 뭐야? 뭐, 상당히 문제. 화가 없으니까 목생화도 안 되지요. 그래서 건강에 이게 잘못하면 종합병원이다. 종합병원. 예. 젊지만 앞으로 건강을 아주 조심해야 돼. 예. 또 궁금한 거 자율질문. 결혼, 결혼. 결혼을 몇 살에 해야 되느냐? 결혼을 몇 살에 해야 되느냐? 자, 병오년과 정미년에 올해와 내년에 연애 감정이 강하게 생겨요. 지금 여, 남친, 여친 있나 없나?
예, 오래된 여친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돈을 벌면 바로 결혼을 하겠다 이렇게
있어요? 아, 있으면, 예, 있으면, 어, 오래된 이, 이, 여친이 있으면 괜찮은데 조심할 거. 그 여친하고 별로 안 싸우면 결혼해도 돼요. 그 여친하고 별로 지금 오래 사귀었는데 안 싸우면 그냥 해도 되는데 문제로 투닥투닥거린다. 그렇게 되면 일단은 어, 조금 더 있어야 돼. 예. 왜? 최대한 늦게 하라. 최대한 늦게 하라. 예. 어떻게든 여자가 힘들 것이다. 여자가 힘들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예.
예, 여자 쪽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조금씩 하고 싶어 한다고.
예. 여기는 뭐, 그, 저기, 예, 괜찮은데, 연애일 때는 이게 괜찮은데, 같이 살면은 이 고집이 그때 나온다. 이게 이제, 애 놓고 살면은 이때 나와요. 근데 뭐야? 애 걱정이지. 여자 사주에 반드시 식상이 강해야 된다. 식상이 약하면 애가 약하거나 애가 걱정을 끼치거나 이게 이 자식인데, 애, 자식인데. 단, 금이 와서 다행이죠. 만일에 목이 온다 여기에. 난리가 나는 거예요. 대운에 목이 오면 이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예. 자, 왼쪽과 오른쪽에 두 사주에 대해서 자율 질문. 왼쪽이나 오른쪽 사주에 대해서.
진사가 있잖아요.
네.
왼쪽 사주. 그럼 뭐 어떻게 통변을 해야 될까요?
라망인데요.
라망을.
요게 사화가 있을 때 진사 라망은 망에 갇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식이나 요거 재 중에 재는 뭐야? 아버지, 돈, 시어머니 요거나 자식 중에서 뭔가 어, 그 풀릴듯 풀릴듯 하면서 걱정을 끼치는 게 라망. 라망을 원판에 요거는 크게 예, 그 조후가 맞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렇게 사가 오거나 진이 올 때 운에서 이럴 때는 저 둘 중에 하나가 약간 깝깝해. 깨름직하게 된다. 저 진사라망은 좋은 작용은 아니에요. 예. 그런데 진이 올 때가 더 나쁠까? 사가 올 때가 더 라망이 강하게 짜서 안 좋을까? 진사 중에.
진.
진이 올 때 안 좋은 거야. 사가 올 때는 조후가 해결되면서 용신이 오면서 라망을 짜는 거하고 기신이 오면서 라망을 짜는 거하고는 틀려요. 저 진토가 왔을 때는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 어, 올해도 이제 병오년에도 사월, 예, 사월 아까 임진, 임진이면 뭐야? 라망을 제대로 짜게 되지. 라망을. 예. 그리고 대운에서 이럴 때 칠십삼에서 임신대운에 이때는 신, 자, 진, 수로 가지요. 여기도 공부 엄청 난다고. 계속 공부를 하게 돼. 예. 공부해서 써먹게 돼요. 저게. 신자진으로 완전히 수국으로 가가지고. 예. 늦게까지 공부를 계속, 계속 뭐 이것저것 계속 배운다. 계속. 예. 이렇게 인성이 이렇게 국을 이루면 무덤 들어가기 전까지도 계속 공부해. 무덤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 공부해. 예. 공부 엄청 해요. 예. 자, 그 다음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의뢰한 사주.